자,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드릴 키우기입니다. 제가 요새 어찌 하려고 하다 보니 이렇게 되네요. 소리는 다 줄이고. 자, 오늘 제가 100을 모았습니다. 근데 뭐요? 제가 계속 못하고 있었죠. 근데 제가 딱 그냥 말린 바나나 못 얻어서 딱 했는데 딱 말린 바나나가 나온 거예요.
놀라운 분수에 흐르는 수백만 특별한 사람들의 안식처. 260만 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모든 지역은 신부하면서도 거친.
그 다음은 또 이럴까봐 또 이게 나올까봐
그건 그렇고.
제가
지금은 밖에서 못 놀아. 우준이 아프거든. 많이 아프지? 아니.
엄청나게 많이 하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 근데 나 진짜 이거 깜놀이네? 저 갑자기 딱 나오길래 그리고 그거 제가 누군가의 장갑은 바로 그거입니다. 그냥 이거 최대장 루비 아니 수집품으로 업그레이드하기 있잖아요. 이거 할 때 그냥 딱 한 번 눌렀더니 딱 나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킹콜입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 운이 좋았거든요.
여러분, 또다시 돌아온 꽁추 콘텐츠. 오늘도 아더와 뚜뚜랑 우리의 친구 게스트 어디 갔지?
그래서 엄청나게 운이 좋다 좋다 했는데
뭐야? 분명 들어와 있는데? 어디 갔지?
사기야. 아무튼 저의 영상은 이쪽에서 끝이고요.
저기요, 누구 이상한 사람 한 명 있는 것 같거든, 여기?
그렇다면 이쪽에서 마치겠습니다.
저기요!
아니세요?
그럼 뿅!
아니, 어떻게 하지?